그냥 매운탕까지 이렇게 들어가면
그렇지.
그리고 거기서 매운탕 갖고 해가지고
안녕하세요. 방랑인이에요.
감사합니다.
아, 오늘 율포 해수욕장인데요. 요 앞에 있는 친구가 또 점심이 또 먹기 싫다고 해가지고 율포의 해수욕장 옆에 있는 그 중식당에 왔는데요. 아주 볶음밥이 끝내줍니다. 아주 감칠맛난 이 짬뽕 국물에다가, 이야, 이 고기도 상당히 많이 들었어요. 아주 여기 보면은 아유, 막 끝내줍니다. 이게 맛이. 그 율포에 오시게 되면요, 여기 중식당 꼭 한번 들려보세요. 아주 기가 막힙니다. 아유, 야, 친구, 물 한번 먹어보세요. 아유, 고맙네, 친구. 아유, good. 예, 감사합니다. 예. 아.